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보면 그동안에 이제 보건 영역에서 보면 여기 위험군을 찾아내가지고 이 위험군을 없애는 어떤 개입, 이게 이제 의료적 접근이잖아요. 그러니까 질병, 이게 이제 질병이 있다라고 하고 의료적 접근을 통해서 해결하는. 그래서 이제 건강 불평등의 문제도 항상 이런 식으로 해결을 했는데, 로즈 선생님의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결국은 이거 계속 이렇게 집어넣어봐야 결국은 계속 엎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분포를 어떻게 옮길 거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개념을 이제 설명을 한 거고, 결국은 질병에 대한 관리도 중요하지만 위험군 관리가 뭐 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질병에 대한 의료적인 접근, 이것도 위험군 관리, 어떻게 보면 선택적 접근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여기에 영향을 미치는 리스크 요인을 정확하게 찾아내서 분포를 옮길 수 있는 리스크 요인을 찾아내가지고 여기까지 개입을 해야 된다는 개념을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 리스크 요인이 뭐냐 그러면 요즘에 이제 어, 어제도 저희 여기 본 분들이 많은데 그 건강증진재단에서 하고 있는 거기에서 보면 흡연, 절주, 영양, 그다음에 신체 활동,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스트레스, 위생 뭐 이런 것들을 쭉 요 리스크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리스크를 이렇게 옮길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결국은 더 여기에 영향을 분포를 옮길 수 있는 원인의 영향을 뭐가 리스크인지를 찾아내야 된다. 여기까지 이제 보건 영역에서는 이제 거의 일반적으로 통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는 뭐 당연히 이미 한 십여 년 전에 다 동의를 본 거고, 그다음에 이제 유럽연합 같은 경우, 유럽연합은 꼭 보건 관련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유럽에 있는 국가연합인 거기에서 이미 동의가 돼서 유럽연합에서 공식적으로 유럽의 각국들에게 공고를 이미 했었어요. 그게 이제 지난번에 배강학 교수님 발표해 주셨던 그 열, 열 가지였나? 그죠? 열 가지가 있고 그 열 가지의 위험 요인을 해, 해결해야 된다. 이걸 이제 이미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그 건강증진재단에서 했던 거는 이천십일 년도에 유엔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전 세계에 있는 국가들이 그렇게 가야 된다는 이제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웬만큼 다 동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뭐 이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사실 이제 과학적인 성과 이런 걸 굉장히 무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현재 어, 세계는 여기까지 갔는데 여기 있는 이제 이 윌킨슨이라는 사람이 사실은 이제 의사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른 공부들도 하셨죠. 그리고 이런 거를 정립하는 데 굉장히 기여를 했던 분 중에 한 분인데, 이분은 이제 거기에서 한 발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면 여기 리스크 요인을 계속 얘기하면서 실질적으로 이 리스크의 많은 요인들이 그러니까 이거의 원인이 이거, 원인의 원인을 찾아내긴 냈는데 그걸 더, 더 근본적인 원인은 뻔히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그게 바로 소득의 불평등, 경제적인 불평등, 그거 우리가 다 알고 있으면서도 그걸 눈 감고 있다. 결국은 그거는 눈 감고 여전히 그냥 한 영역, 보건은 보건 영역에서 아, 리스크 요인을 뭐, 어, 낮은 단계, 그러니까 downstream, upstream 나눠가지고 downstream에서 어떻게 접근하고 뭐 교육하고, 그다음에 중간 단위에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열심히 우리 뭐 칫솔질 합시다, 우리 담배 끊읍시다, 역량 강화해가지고 하고, 그러니까 삼 층에 가서 그 담배값 올리고 뭐, 어, 설탕 이런 거에다가 비만세 올리고 그런 걸로 될 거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 그 이면을 우리가 눈 감고 있다라고 이분은 이제 주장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더 나가게 된 이분의 계기 중에 하나는 지난번 거기에서도 계속 나오는 사회적 기울기라고 하는 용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면 이분은 이제 건강 문제를 가지고 처음에 접근을 해서 쭉 분석을 했는데, 일단 어, 어떤 사회건 간에 이게 양극화 형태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가장 잘 사는 쪽에 비해서 그거보다 좀 못 사는 사람들도 여전히 그러니까 이런 기울기를 갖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뭔가 다른 시사하는 바가 있을 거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모아가지고 Social Determinants라고 하는 교과서를 냈었어요. 그, 그 책을 이제, 그거는 전문 서적인데, 그 책을 자세히 보면 이제 어, 생리학적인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래서 아까 발표해 주신 것 중에 그 사회 심리학적인, 뭐 심리사회적인 이렇게 번역이 되는 그런 메커니즘에 대해서 이제 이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론적 설명 뒤에 결국은 거기에 근거하고 있는 리스크, 원인의 원인은 결국은 불평등에 있다라고 이분은 이제 선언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천 년 중반 이후부터. 그리고 그런 비슷한 생각을 한 그룹들을 이제 점점 규합을 하고 나름대로 이제 비영리 재단 이런 걸 가지고 어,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삼 부의 첫 번째 내용은 뭔가 하면 결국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그 보건 영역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건강 불평등의 문제 이런 걸 해결한다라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그 불평등을 만드는 더 근본적인 원인인 소득 불평등, 경제적 불평등에 눈 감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이제 그 이미 앞쪽의 설명들을 아마 전진 선생님 발표한 내용들에서 쭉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 내용이 이제 십삼 부에 주로, 어, 십삼 장에 주로 이제 쭉, 어, 이전의 사례들 이런 걸 통해서 종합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사 장에서 보면 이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렇게 주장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제적인 불평등이라고 하는 건 이미 우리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가 됐고 경, 경쟁을 하는 사회고 이런 사회에서는 정말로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 그거를 이제 어 줄이고 평등하게 만들자는 건 이건 말도 안 된다라고 하는 비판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이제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주장이죠. 그러니까 일 부, 이 부는 어떻게 보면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그렇게 간 거고, 그다음에 그 소득의 불평등이 이런 거를 일으킨다라는 것까지는 아마 대부분이 동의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소득의 불평등 문제가 해결 가능한 문제인 거냐, 요 부분부터는 이제 좀 이분은 이제 본인의 주관적인 주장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것 같고, 그 속에서 이제 십사 장에서 보면 이분은 어 예전에 이제 수렵이나 사냥을 했었던 시절, 뭐 인간의 역사가 이백만 년 년이었다라고 보면 이백만 년 중에 도대체 지금과 같은 불평등한 이런 어 시대가 과연 얼마나 있었겠냐. 전체 인간의 역사 중에서도 보면 굉장히 짧은 시기일 수밖에 없는 현재 수준이고, 인간의 어떤 디엔에이 이런 데에는 사실은 평등을 훨씬 더 추구하는 디엔에이 이런 게 있는 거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 뭐 원숭이, 뭐 유인원에 대한 실험 이런 걸 통해서 뭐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침팬지 유가 있고, 그다음에 또 뭐가 있죠? 그 뭐 굉장히 우호적인 어, 보노보라고 하는, 거기는 서로 위해주고 이런 형태의 유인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인간이라고 하는 집단은 그런 보노보와 같은 형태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속성 이런 게 훨씬 더 친숙하고 익숙한데, 그러니까 자본주의화되고 이런 사회 속에서 사실 인간의 본성이 오히려 벗어나고 있는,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게 여기게 되고, 그래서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래서 그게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호르몬이라든지 신경계에 영향을 받게 되고, 그래서 굉장히 여타 이런 문제들이, 리스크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분이 주장하고 싶은 핵심은 결국은 소득의 불평등, 경제적인 불평등을 해결하는 문제야말로, 그러니까 보건뿐만 아니라 모든 영역에 있어서의 이제 문제들을 해결하는 가장 기본이고, 그게 우리 인간의 역사의 유산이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설명하기 위해 가지고 보면, 어, 뭐 뇌에 보면 뭐 거울신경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다. 어, 그거는 뭐 이미 생리학이나 이런 신경과학 하시는 분들이 이미 익히 알려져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십사 장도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장은 이제 거기에서 또 이분이 이제 좀 더, 어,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건 그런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기후변화, 어, 그래서 지구온난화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전 지구적으로 위기감을 느끼고 이렇다는 거고요. 그러면 그거가 과연 어떻게 해결 가능하겠느냐? 특히 이제 탄소 배출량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 해결은 결국은 평등한 어떤 가치 속에서 이게 해결될 문제지. 그러니까 다른 어떤 개입이나 이런 방법 갖고는 전혀 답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결국 지속적인 인간의 삶이 유지가 되고 사회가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본인이 주장하려고 하는 결국은 불평등에 대한 직접적인 개입 없이 어, 어떤 한 사회, 전 지구적인 문제들이 해결될 수 없다는 건 분명하고, 그게 인간의 속성이고 본성이기도 하고 지금 인류가 경험하고 있는 앞으로 미래 인류를 위해서 반드시 해결하고 개입을 해야 될 문제다라고 하는 거를 십오 장에서 이제 계속 뭐 다양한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좀 전에 아까 발표했던 것 중에 보면 물질주의, 성장주의 그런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그건 굉장히 왜곡돼 있는 거다. 인간의 본성을 거꾸로 가게 만드는 거고, 이미 많은, 어, 특히 이제 선진국이라고 하는 데는 이미 본인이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만큼의 전 인류 역사상 경험해보지 못한 엄청난 부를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있는 거 더 이상 더 벌어봐야 그게 오히려 선물할 시간이 없어서 더 문제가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더 불행해지고 있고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뭐, 어, 경제학자의 어떤 개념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정상 상태 경제 뭐 이런 용어를 지금 아마 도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더 성장을 계속해야 인간은 뭐 발전하고 어쩌고저쩌고 한다? 그건 사실이 아니다. 뭐 이런 설명들을 이제 다른 영역에 있는 학자들의 얘기들 이런 것들을 종합하면서 여러 측면에서 설명을 하고, 특히는 이제 뭐 지구 온난화하고 기후 변화에 대한 전 음, 인류적인 공동 대처가 평등에 대한 이 부분의 해결 없이는, 평등이라고 하는 가치에 대한 회복 없이는 안 된다. 그러니까 결국 그 가치를 회복하려면 소득의 불평등, 이 문제도 똑같은 평등 문제고 이게 해결이 안 된다는 게 말이 되냐. 결국은 세계 각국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눈 감고 있는 거는 문제가 있다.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십육 장에 가면 이제 거기 이제 마지막 정점으로 이분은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결국은 여기에서 뭐 굉장히 재밌게 얘기한 것 중에 하나는 그건 것 같습니다. 페이지가 예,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거, 소득의 불평등 문제, 이걸 해결을 하려고 하면 혁명을 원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소비에트, 소련 뭐 이런 그 공산주의 국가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제일 먼저 그거를 좀 두려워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보고 아, 근데 우리가 소득 문제를 해결하고 평등하자라고 하는 얘기는 그렇게 걱정하는 그런 사회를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일단 그거를 먼저 선언을 어, 하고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신 이분이 또 분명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개별 정책이 아니라 정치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단순한 한 영역에서, 뭐 우리 같으면 보건 영역, 건강 영역에서 건강의 문제에 접근을 해가지고 뭐 보편적인 뭔가를 해결하고, 또 어디 문화적인 거는 문화적으로 어떻게 해결하고, 이런 식으로 가서 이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결국은 보다 더 근본적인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정치에 개입을 해야 되고, 그 정치라고 하는 게 중요한 방향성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가 이제 어, 기본인 거고요. 그리고 근데 이제 그다음부터는 이제 점점 음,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뭘 주장할 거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분들의 그 대표적인 주장의 핵심 중에 하나는 어, 예, 종업원 지주제. 그러니까 사실 갑자기 굉장히 축소되는 느낌을 줍니다. 그러니까 고전까지 정치를 해서 정치를 통해서 소득 불평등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자체가 혁명하자는 게 아니고 현대사회에서 반드시 해야 될 과제고, 인간은 어떻게 보면 본능이고 속성일 수 있다. 여기까지 쫙 거창하게 가셨다가, 그래서 본인들이 생각할 때의 대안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경로와 대안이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렇지만 자기들은 아직 뭐 답을 갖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에 보면 두 가지에 대한 접근이 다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낸 세금을 이거를 분배를 잘해서 이, 이 불평등을 줄여주는 이런 방식, 사회적인 지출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식이 있는 게 하나의 유형이고, 그다음에 이제 일본과 같은 사례를 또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실질적으로 국가가 많은 복지 예산이나 이런 걸 투자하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대신 일본은 상대적으로 소득이, 그러니까 세금을 내기 전 소득이 있잖아요. 그 소득이, 그러니까 이거, 이 자료는 아마 지금 이천 년 초반 정도까지의 자료인 것 같습니다. 일본도 그 이후에 좀 많이 이게 차이가 늘어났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방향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세금을 내기 전 소득을 줄일 수 있는 사회를 만든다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뭐 두 가지 다 가능하고 그 각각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정치를 통해서 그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고, 정치가 일관되게 그걸 지속을 하다 보면 그게 성취가 가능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난 뒤에 이분들은 이제 그래서 자기들의 대표적인 주장 중에 하나는 그래서 그 노동 현장, 노동 현장에서의 종업원 지주제를 하게 되면, 그다음에 협동조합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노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경제적인 민주화 뭐 이런 것들까지 병행을 하면서 하게 되면 거기에서 충분히 대안적인 모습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었지 않냐. 뭐 몇몇 어, 영국에 있는 몇몇 회사들, 미국에서 뭐 어디 유럽의 각국의 회사들이 그렇게 해서 성과를 거둔 걸 자기들이 확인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좀 이런 데 관심 있는 사람들은 힘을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운동을 하자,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뒷부분의 내용은 뭐, 어, 제가 읽은 바에 의하면 그랬었고요. 그래서 결국은 보면 오늘 좀 우리가 논의해 봐야 될 부분들은 좀 그 두 가지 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로즈라고 하는 분이 얘기했던, 그러니까 뭐 선택적인 접근보다는 보편적인 접근, 그런 게 중요하고, 그런 보편적인 접근을 하기 위해서 낮은 단계에 대한 개입보다는 이제 높은 단계의 개입, 즉 보건 영역에서 그런 방식의 접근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까지의 개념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들을 한번 해볼 여지가 하나가 있는 것 같고요. 또 다른 또, 어, 얘기 중에 하나는 사실 이제 이분의 경우에는 그렇게 해봐야 그게, 어, 해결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제한적이다라고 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더 나가서 사회 전체적인 정치를 바꾸는, 그러니까 지향 자체를 사회 전체의 가치 중에 어느 순간에 뭐 책의 일부에나마 그런 얘기가 있을 겁니다. 미, 그 지난 냉전 시대의 가장 큰 아픔 중에 하나는 사실 중앙 집권적으로 소련이나 이런 데가 실험을 해본 뒤에 평등은 우리 인간에게 안 맞다라고 하는 생각을 좀 많은 자본주의 국가에 남겨놓은 게 굉장히 잘못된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그 소련 같은 그런 나라가 생기기 전까지, 그러니까 뭐 프랑스나 이런 데서 내걸었던 혁명 때 가장 큰 구호 중에 하나가 자유평등 박애 이런 거였잖아요. 그래서 자유와 평등이 절대 이렇게 배, 배척되는 그런 개념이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에 그렇게 되면서 사회에서 더 이상 평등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는 게 문제고, 그러니까 그거를 빨리 회복을 해야 이게 해결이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런 영역에 실질적으로 건강 불평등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 문제의 불평등, 사회 문제 내지는 건강 문제에 관심이 있는 제 일단 전문가들은 거기에 자각을 하고 그냥 단순하게 자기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나오지 말고 전 사회적인, 전 지구적인 가치의 평등의 가치를 반드시 집어넣고 그 가치가 실현되는 방향으로 힘을 모으는데 같이 운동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계신 선생님 중에 특히 그 건치 활동을 초창기에 하셨던 선생님들은 아마 우리가 거꾸로 건강 문제 때문에 하셨다기보다는 뭐 그런 문제 때문에 접근하셨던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의 영역에 대해서 우리들이 어떤 이해를 가지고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해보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 뭐 발제 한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으니까 쉬었다가 여덟 시 십 분부터 논의를 같이 한번 해보죠.